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화분을 올려볼게요. 오늘은 화분을 제가 좀 세일 좀 해서 올린 애들이 있어요. 잘 보시고 네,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14,000원씩에 주고 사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오늘 죄송하네요. 또 2,000원씩 할인해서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돼지예요. 돼지. 돼지 화분. 네, 수제 화분이고요. 손으로 만들어서 좀 단가가 있습니다. 돼지 화분. 돼지 화분은 집에 놔두면 머니가 들어온다고 하죠. 꿈을 꿔도 머니가 들어오죠. 돼지 꿈은 좋다고 들었습니다. 자, 가로가 10cm, 높이가 9.5, 14,000원짜리 오늘 또 2,000원 할인해서 12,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얘는 큐빅도 박혀 있어요. 돼지. 자, 돼지 코. 소가 왜 여기 와서 있지? 소가. 자, 돼지 화분은요, 돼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돼지죠? 네, 아주 이쁘게 만들었어요. 화분을. 네, 다리도 있고. 네, 돼지입니다. 1번 돼지 14,000원짜리 12,000원 할인은 들어갑니다. 다음 2번은 부엉이입니다. 부엉이는 부귀영화를 누린다 해서 집에다가 부엉이를 놔두면 잘 산다고 그러죠. 부엉이도 똑같습니다. 자, 부엉이 모양입니다. 이쁘죠? 네, 다 똑같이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 부엉이 모양 큐빅도 여러 가지예요. 네, 색깔대로. 자, 2번 부엉이도 14,000원짜리인데 12,000원에 할인합니다. 다음 3번. 3번도 올해가 소띠라고 그러죠? 소띠. 네, 3번은 소여예요. 소, 소, 소. 네, 3번도 14,000원짜리 12,000원에 할인 들어갑니다. 소입니다. 소. 네, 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큐빅도 여러가지 큐빅도 박혀 있습니다. 여러가지 시키면 내가 큐빅을 색깔별로 보내드립니다. 3번에 12,000원입니다. 다음 4번 갈게요. 4번은 가로가 11, 높이가 8.5, 4,000원짜리입니다.
자, <laughs> 3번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얘는 잎 있는 데가 좀 넓게 빠져 있습니다. 네, 색깔은 여러 색깔이 있습니다. 흰색도 있어요. 밑에 보면. 네. 4번은 4,000원입니다. 다음 5번도 가로 11, 높이 7.5, 4,000원이에요. 거의 3번, 4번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얼굴 쪽이, 입구 쪽이 좀 넓은 화분이요. 11cm면 넉넉한 사이즈죠. 색깔별로 얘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색깔. 네. 5번 4,000원. 다음 6번 갑니다. 6번, 가로 9.5, 높이 12, 5,000원입니다. 네, 농분이에요. 이렇게. 네. 5,000원. 미인 종류나 목대 있는 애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6번에 5,000원입니다. 다음 7번. 7번은 가로가 19, 엄청 크죠? 네, 세로가 14cm, 22,000원짜리 20,000원에 세일합니다. 엄청 크죠? 네. 대품 창도 심을 수 있을 크기입니다. 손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네, 7번 가로 19, 높이 14, 20,000원입니다. 다음 18번. 8번은 가로가 18, 높이가, 아니 세로가 12.5, 높이가 10.5, 18,000원짜리입니다. 군생을 심어도 괜찮고요. 네, 여러 가지 합식을 해도 괜찮고 리토스나 코노 종류 심어도 이쁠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깊이가 좀 깊어요. 네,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 자, 8번 18,000원입니다. 다음 9번 갈게요. 9번은 가로가 17.5, 세로가 8.5, 높이가 6.5, 5,000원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다가 문스톤 2개, 파랑새 2개 이렇게 심으니까 아주 멋지더라고요. 우리 손님들 그렇게 심어서 가져갑니다. 아주 멋져요. 네. 9번 5,000원입니다. 다음 10번 가겠습니다. 10번은 가로가 12.5, 세로가 13, 높이가 8, 7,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모둠 심어도 이쁘고요. 네, 이렇게 코노나 리토스, 네, 종류 많이 여기다가 곁들여서 심어도 멋질 것 같습니다. 10번에 7,000원입니다.
다음 11번은 <laughs> 딱 5개 남았어요. 인기가 좋은 품목이라 한 분이 여러 개, 막 10개씩 사가셨어요. 근데 딱 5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7.5, 7,000원입니다. 5개 남았어요. 딱 5개. 근데 7,000원 치고 엄청 이쁘고 소라 모양으로 생겼다고 할까? <laughs> 무슨 모양인지 소라 모양 아닌가? 하여튼 모양이 특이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11번 7,000원입니다. 5개 남았어요. 다음 12 개구리다리입니다. 가로 8.5, 높이 8.5. 개구리다리도 좀 얼굴이 큰 애도 있고 조금 작은 애도 있고 센티미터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도 이런 색도 있고요. <laughs> 네, 개구리다리 12번 3,000원입니다. 13번 가로 10.5, 높이 15.5, 농부입니다. 만원입니다. 엄청 저렴한 것입니다. 잎도 <laughs> 희한하게 생겼네. 얘는 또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좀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도 있고, 네. 만원짜리 치고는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농분 치고. 네. 이렇게 커요. 네. 13번 만원입니다. 다음 14번. 14번은 가로가 20cm나 돼요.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14번 보세요. 여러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다 팔리고 지금은 둘, 넷, 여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15,000원짜리인데 엄청 큽니다. <laughs> 네. 하얀색도 이쁘고 파란색도 이쁘고 얘는 뭔 색이라 해야 될까? 네, 아주 무게감 있고 엄청 큰 대품 창도 들어갈 정도로 엄청 20cm면 엄청 크고 저렴한 사이즈예요. 엄청 싸다고 우리 손님이 오셔갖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큰 거 치고는 싸다고, 우리 집 화분이 좀 저렴하다고 많이들 그러십니다. 네. 다음 15번은 5,000원입니다. 6,000원짜리 5,000원에 판매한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얘는 수입화분입니다. 수입화분. 15번에 5,000원입니다. 다음 16번. 16번은 가로 10, 높이 10, 4,000원짜리입니다. 잎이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럽니다. 4,000원 치고 좀 화분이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네, 10cm면 네, 적당한 사이즈죠. 네. 다음 17번. 17번은 18,000원짜리인데 16,000원에 세일해드립니다. 가로 15, 높이가 14.5입니다. <laughs> 멋지게 생긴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무게감이 있고, 네, 엄청 커요. <laughs> 네, 이런 애들도 창도 높이 심어놓으면 멋질 것 같습니다. 군생 심어도 되고요. 17번에 16,000원입니다. 다음 18번 가로 9, 높이 7.5, 3,000원짜리입니다. 18번 3,000원. 지금 캄캄해갖고 좀 제가 어두워가지고 제대로 잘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laughs> 3,000원짜리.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죠. 18번에는 3,000원입니다. 다음 19번 정사각형이죠. 7.5 가로가 높이 9.9cm 4,000원입니다. 전에도 보셨죠? 많이 화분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볼 것 같습니다. 나란히 나란히 놓으면 아주 아구가 딱딱 맞은 화분입니다. 재고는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19번에 4,000원. 다음 20번 개구리다리 5,000원짜리 제일 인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가로 11.5, 높이 9.5, 5,000원입니다. 개구리다리, 네, 앞에 얼굴이 커서 인기가 좋은 개구리 화분 5,000원짜리 치고 아주 넓고 좋습니다. 11.5cm니까 엄청 크죠. 네, 개구리 다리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다음 21번. 21번은 가로 7, 아니 가로 5, 높이 7, 콩분입니다. 콩분. 콩분 좋아하시 한 개에 2,000원짜리 6개에 10,000원에 판매합니다. 콩분 가로 5, 높이 7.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파란색. 네. 그 다음에 녹색, 연두색. 네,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근데 6개 10,000원입니다. 네, 한 개 2,000원씩 받던 것입니다. 세일해서 6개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다음 22번 가로 10.5, 높이 8.5, 5,000원입니다. <laughs> 네.
이 사이즈가 커요. 지금 생각보다 영상에 나오니까 그렇죠? 10.5, 8.5, 5,000원짜리입니다. 생긴 것도 괜찮게 생겼고, 이런 항아리 색은 다육이를 아무거나 심어도 잘 어울린답니다. 네. 22번 5,000원입니다. 다음 23번도 3,000원짜리인데 제가 가로 6 높이 7.5 3,000원짜리인데 4개에 만원에 판매합니다. 재고는 요거이 전부입니다. <laughs> 예. 이거는 안 신고 그냥 이렇게 집에다가 DP 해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커피숍이나 뭐 이런데 이렇게 <laughs> 엄청 귀엽고 깜찍하고 이쁩니다. 자, 마지막 번호입니다. 오늘 23번 가로 6 높이 7.5 3,000원짜리 4개에 만원에 판매합니다. 제가 마진율이 별로 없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화분 영신다육에서 올렸으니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